여기가 제주도예요. 아, 제주도 가는 비행기예요. 우리 제주도에서 만나요. 안녕. 출발!
지안이 어디 갔어?
안녕하세요. 지율지완TV의 지율 김지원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제주도에 왔어요. 오늘 테지움에 도착했어요. 구경하러 가볼까요?
<laughs>
아, 인형으로 움직이게 한 거다.
곰 엄청 크다, 그치?
지율이도 여기 보세요. 지안이 고릴라 좋아하지?
고릴라. 진짜? <laughs> 코파?
코파!
<laughs> 다 만져보는 거야?
여기 뭐야, 올라갈 수 있어.
올라갈 수 있네? 올라가 볼까요?
옳지, 옳지, 옳지. 그런 거 잘했어, 잘했어.
와!
아, 뭐야.
<laughs> 들어가지 마. <laughs> 귀여워.
여기 너무 예뻐요. 여러분도 한번 여기 꼭꼭 놀러보세요. 맨 마지막.
뭐 입고 있어?
한복!
그치?
아, 저기 맨 위에.
<laughs> 뭐 입고 있어? 테디베어가 뭐 입고 있어? 한복 맞아요.
여기 맨 위에 봐.
매니의 한복.
<laughs> 너무 이상해요.
<laughs> 다시 도전.
이거 여러분 한번 해보시는 거. 이것도.
자, 우리 지율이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.
아, 진짜 저 안 한다니까요?
거짓말 하면 쾅 뭅니다. 쾅 물어요.
아, 저 진짜 실제예요?
실제로.
아니,
지율이는 앞으로 엄마 말을 잘 들을 건가요?
너무 어려운 질문 아니에요?
어려운 질문이라고요?
잘 들을 겁니다.
잘 들을 거예요. 자, 넣어보세요. 쑥 넣으세요, 안에. 하나, 둘, 셋. 안 물었어요? 거짓말 안 했군요. 착한 어린이군요. 엄마 말 잘 들어야겠죠?
여러분 이거 봐봐요.
우와.
애기들이 지금 놀고 있어요, 지금.
애기들 놀고 있네. 침대에서 팡팡 뛰고 있네.
물 떠라.
시작. <laughs> 안녕 해줘. 안녕.
안녕하세요. 여기 카페 맞죠? 여기 도끼빵 한 개랑 커피 한 개랑 도넛 한 개 주세요. 나 혼자 다 먹어야지.
테디에서
재밌게 놀았어요. 네, 뮤지엄에 도착했어요. 다 같이 놀러 가볼까요? 고고싱.
<laughs> 우! 진짜 바다 같아.
여러분.
<laughs>
이리 와. 초록색, 초록색, 파란색, 아 초록색, 파란색, 초록색.
어머! 여러분 여기 꼭 와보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아르떼 뮤지엄을 다녀왔는데요. 지안아 어땠어?
엄청 신나고 엄청 좋았지.
그럼 이제 자동차 박물관으로 갈 거예요. 안녕. 자동차 박물관에 도착했어요. 와!
아!
엄청 멋지죠?
네.
여기는 자동차 박물관이라 가지고 신기한 것도 엄청 많고 사슴 먹이주기도 있어요.
가볼까요?
고고.
고고. 자, 지율아 줘봐. 입에 딱 닿으면 그냥 손 놔. <laughs> 지안이 할 수 있겠어?
아, 이걸 어떻게?
어, 집에 딱 손 나오면 놔버리면 돼 그냥. <laughs> 어때요? 멋있어요?
네.
지율이 어때요?
여기 엄청 신기하고 마차 같아요. 차들이, 옛날 차들이.
응, 옛날 차들은 마차 같죠? 마차에서 발달돼서 그런 거죠.
피아노 박물관에 왔어요. 우리를 따라와요.
발자국인데? 안녕. 진짜 길이야.